네, 안녕하십니까. 네, 아침 기도 사, 이천이십오 년, 어, 사월 이십오일, 어느새 사월 이십오일 아침 기도 시간입니다. 예, 교회 지남, 미국의, 어, 교회 지남을 이렇게 저희 미, 미주에, 어, 백 내지 이백, 어, 교회가 있어서 한국에 사, 어, 인, 한국은 한국 교회 지남, 미국은 미국 교회 있는 소식들을 이렇게 다 알리는입니다. 제가 이 삼월 예, 교수님의 하나님이면 저도 믿겠습니다 하는 이게 너무 좋았는데 이번에 엊그제 가서 우리, 어, 아들 집에 이제 교회 지남, 예, 갖고 왔습니다. 근데 이분이 누구시냐면, 어, 한국의 삼육대학에 제일 처음에, 어, 그, 어, 농업 농장 학생, 학생들이, 어, 노작하면서도 공부하고 하는 그때쯤에, 어, 그 미국에서 그 소, 젖소를, 네, 기증받아서 미군 부대에 우유를 납품하는 그런 일을 처, 처음 한 농, 농업학과 교수로 오신 헤일리라는 분이십니다. 작년에 돌아가셨다네요. 이십사 년에. 그래서 이렇게 교회 지난 표지에 나왔네요. 네, 감사하고요. 여기는 천연, 어, 그, 나이 드시고 건강하시지 않는 분들을 위해서 이런 것도 하는 걸 선전했네요. 네, 사월 이십오일 아침 기도를 제가 영, 여기 아침마다, 아, 같이 가족들하고 함께 보는 아니면 개인이 볼 수 있는 영적 양식이 여기 있어요. 그래서 그동안 거의 이 년, 음, 이 년, 네, 이제 삼 년째 돼가거든요. 음, 사월 이십오일 아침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자기의 죄, 너무 늦었다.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잠언 이십팔 장 십삼 절 말씀. 아간은 자신의 죄를 인정했지만 자백하여 유익을 얻기에는 때가 너무 늦었다. 그는 아이 군대에게 재패배하고 낙담하여 돌아오는 이스라엘 군사들을 보았지만 앞으로 나와서 자기 죄를 고백하지 않았다. 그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말할 수 없이 참담한 심정으로 땅에 엎드리는 모습을 보았다. 그가 만약 그때 자백했다면 자신이 진심으로 참회한다는 증거를 어느 정도 보여주었을 테지만 그는 침묵을 지켰다. 그는 큰 범죄가 자행됐다는 선포를 들었고 그 죄의 성격이 무엇인지 명백히 진술되는 소리를 들었다. 그러나 그는 입을 다물었다. 이후 엄중한 조사가 시작됐다. 자신의 지파가 뽑혔고 이어서 자기 집안, 자기 집안, 자기 가족이 뽑히는 모습을 보면서 그 영혼은 얼마나 무섭고 떨렸을까.
그런데도 그는 여전히 아무런 고백도 하지 않았고 급기야 하나님의 손가락은 그를 가리켰다. 이제 그의 죄는 더 이상 숨길 수 없었고 그는 사실을 인정했다. 그와 비슷한 고백이 얼마나 많은가. 사, 사실이 다 드러난 뒤에 인정하는 것과 자기 자신과 하나님만 알고 있을 때 죄를 자백하는 것은 완전히 다르다. 죄의 결과를 모면하고 싶은 기대감이 없었다면 아간은 잘못을 실토하지 않았을 것이다. 그의 고백은 단지 그의 처벌이 공정하다는 사실만을 입증할 뿐이었다. 그는 죄에 대한 참된 회개도 뉘우침도 심경의 변화도 악에 대한 역겨움도 없었다. 아이고, 정말 뻔히 알고 있지만 내가 지은 잘못에 대한 것을 사람들에게 공적으로 말해야 될 거는 하고 하나님께 말해야 되는 거는 해야 되는 그런 경우에 예, 자신의 죄를 인정했지만 자백하여 유익을 얻기에는 때가 너무 늦었다. 자기 죄를. 그와 같이 죄인들도 생사의 운명이 결정된 뒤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서 자백할 것이다. 하늘의 기록이 공개될 때 재판장이신 그분께서는 말로 사람의 죄를 선언하시는 게 아니라 예리하게 꿰뚫는 듯한 시선을 던지실 것이며 범법자의 기억 속에는 일평생 저지른 일과 행위들이 하나하나 생생히 떠오를 것이다. 수치스러운 일을 찾아낼 필요도 없이 자기 입으로 고백할 것이다. 사람들 모르게 감추어졌던 죄들이 그때는 만천하에 밝혀질 것이다. 부조와 선지자 사백구십칠, 사백구십팔 쪽. 자백해야 할 죄가 있다면 지체하지 말라. 최적의 시기는 바로 지금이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어, 첫 번째 기별 삼백오십이 쪽. 네, 너무 늦었다에 해당되지 않기를 이 아침 간절히 바라는 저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이 아침도 이 시간과 공간의 문을 여시고 어, 저희를 <clears throat> 앞서서 어, 인도하시고 예, 가르치시고 지혜 주시고 또한 보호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세상에 어질러진 이 엄청난 일들이 두려움으로 저희 앞에 다가오지만 그것을 저희들은 정말 너무 약하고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몰라 어, 숨어버리고 변명하고 예, 보호함을 받기를 바라는 저희들 불쌍히 여기시고 오늘 또 우리가 속해 있는 나라의 지도자들, 또 교회의 지도자들, 우리 아이들의 학교 선생님들, 그리고 이웃과 일가와 친척과 친구들, 무엇보다도 소중한 우리 가족들의 오늘 하루를 하나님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계명을 묵상하며 네, 다윗이 어, 정말 날개, 날개를 다친 그 독수리가 공중에 힘있게 못 올라가는 그런 일들만 우리는 많이 쌓여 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 이끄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잘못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다윗처럼 용서함을 받을 수 있도록 이 아간이 저지른 그 잘못을 끝까지 그 자기한테 가까이 왔는데도 고백하지 못하는 그 잘못을 저희도 짓지 않게 하나님 함께 해주시옵소서. 예, 어젠가에 예, 아주 나라의 정치가들이지만 잘못을 하고 뒤돌아서고 의리를 지키지 않고 하는 그런 사람들을 어떤 학생이 유심히 더 쳐다보고 어, 그래, 그런다는 말을 들었을 때 굳이 잘못한 사람들의 것을 더 쳐다볼 경우 그 시간이 잘하는 사람 의롭게 정의롭게 법에 맞춰서 그렇지만 왜 잘못했는지를 이 아간을 통해서 어, 알게 되는 데는 네, 우리 예수님 아는 시간도 충분하지 않은데요. 어찌됐든 우리나라를, 우리나라의 그 우유, 삼육 우유를 줘서 그때 한참 육십 년, 칠십 년대 예, 예, 우유가 없을 당시 미군 부대에 먼저 납품하고 그 다음에 지금은 아주 맛있는 연세 우유도 나오고 여러 가지 대학에서 우유들이 나오는데요. 어, 이렇게 성실하게 얼마나 아침 일찍부터 밤늦게까지 어, 열심히 한국말 하시면서 저도 어, 이분을 뵀거든요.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예, 하나님 안에서 열심히 나 아닌 다른 사람을 위해서 어, 봉사하며 사는 그 우리 젊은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이 아침 기도합니다. 우리 예수님 선교사로 이 땅에 오셔서 사명을 마치시고 지금 보좌 우편에서 예, 지성소에서 대제사장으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이제 조사하시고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시는 복된 소식을 다 어, 전한 뒤 영, 우리 예수님 다시 오시는 그 일에 저희들이 어, 함께 빛을 비추어서 오시는 길을 예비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말게 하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입니다. 네, 어, 지나간 며칠간 여행 다니면서 못 봤던 거를 음, 아니 어저께 했고요. 짧게 사 분, 사 분이면 읽습니다. 예, 유일한 승리의 길 사월 이십일 일요일이었네요. 비슷했던 두 사람, 금요일, 그, 그, 오늘은 예, 금요일 비슷했던 두 사람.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리라. 누가복음 십이 장 십오 절 말씀. 발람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선언하지 말라고 했던 그 저주를 마침내 그들에게 안겨주고 말았다. 그는 결국 그들을 죄의 길로 유인하고 말았다.
재쟁투 오백이십구 쪽 오백삼십 쪽. 발람의 악마적인 계략은 성공했다. 그는 하나님의 저주가 그분의 백성에게 임하는 모습을 보았고 수천 명이 그분의 심판으로 쓰러졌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죄를 벌한 하나님의 공의는 유혹자가 도망치도록 놔두지 않았다. 이스라엘이 미디안과 벌인 전쟁에서 발람은 죽임을 당했다. 발람의 운명은 유다와 비슷했고 둘의 품성은 서로 매우 닮았다. 두 사람 모두 하나님과 재물을 함께 섬기고자 했고 처참하게 실패했다. 발람은 참 하나님을 인정했고 그분을 섬긴다고 주장했다. 유다는 예수를 메시아라고 믿었고 그분의 제자가 되었다. 그러나 발람은 여호와 경배를 재물과 세상 명예 획득의 발판으로 삼았다. 그리고 여기에 실패에 비틀거리다가 넘어지고 부서졌다. 유다는 장차 메시아가 실현하리라고 그가 기대했던 세상 왕국에서 그리스도의 인맥으로 부를 획득하고 신분이 상승하기를 기대했다. 기대가 무너지자 그는 백신을, 아, 배신을 저지르고 죽었다. 발람과 유다 모두 위대한 빛을 받고 특권을 누렸지만 버리지 못한 죄 하나 때문에 품성 전체가 중독되고 파멸하고 말았다. 버리지 않은 죄 하나가 조금씩 품성을 잠식해 마침내는 고결한 능력 전체가 악한 욕망에 굴복하게 된다. 양심의 울타리 하나를 제거해버리고 악한 습관 하나를 놔두고 고상한 의무의 요구를 한번 무시하는 바람에 영혼의 방벽이 무너지고 사탄이 들어와 우리를 타락시킬 문이 열린다. 유일하고 안전한 길은 다윗처럼 내 발걸음이 미끄러지지 않도록 나의 걸음을 주의 길 안에 세우소서. 시편 십칠 편 오 절 한글킹 라고 매일 진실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뿐이다. 부자 선지자 사백오십오 쪽 사백오십이 쪽입니다. 네, 음, 네, 에, 매일 하나씩 더 읽으면 사월을 다 읽겠습니다. 네, may God bless all of you. 예, 함께 갑시다. 네.